가을마다 감기 걸리는 사람과 절대 안 걸리는 사람 딱 하나 차이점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일까요? 사실 면역력 강한 사람들이 가을에 꼭 챙겨 먹는 음식 3가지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? 환절기마다 몸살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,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가을철 면역력을 확실하게 끌어올려주는 대표 음식들이 있습니다. 단순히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방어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천연보약이죠. 첫 번째는 바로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이 기관지 평활근을 활성화시켜서 가래 배출을 돕고 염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미세먼지와 건조한 공기로 예민해진 호흡기를 진정시켜줘서 도라지차나 도라지 무침으로 드시면 효과 최고예요. 두 번째는 늙은 호박이에요. 늙은 호박 100g에 베타카로틴이 712 마이크로그램 들어있어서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면서 면역세포 활성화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. 늙은 호박죽이나 늙은 호박찜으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몸도 따뜻해져요. 세 번째는 생강인데요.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체온을 높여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. 하루 한 잔 생강차만으로도 몸을 따뜻하게 해서 감기 예방에 도움이 돼요. 하지만 잠깐, 이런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도라지는 위가 약한 분들이 생으로 너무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고, 생강은 혈압이 높거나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. 이번 가을 면역력으로 승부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면역력 비법도 공유해주세요.